능이버섯 보려고 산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까지 걸어오게 되면 40분 넘게 걸려요. 오늘 능이버섯을 조금 딴다면 마을 회관에 기부를 하고 싶어요. 어르신들 능이백숙을 만들어 드리고 싶네요. 아침 일찍 이렇게 나왔습니다. 있을지 없을지 산에 가봐야 정확하게 알 것 같고요. 여기 이런 곳에는 좀 험한 곳입니다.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산에 가서 뵙도록 할게요. 사람들이 다닌 흔적이 많이 보이네요. 오늘 능이버섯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 600고지 이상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벌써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다녔네요. 요즘에는 작은 능이도 보이면 다 따가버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리면 그대로 두고 오는데, 작년에는 능이버섯을 좀 많이 봤어요. 많이 봤고, 올해는 날씨가 더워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저번에도 한번 왔었는데 그때도 능이버섯이 전혀 보이지 않더군요. 그때는 때가 아니라서 그렇겠죠. 뭐가 있는지 정찰 산행을 나왔던 것입니다. 여기 주변이 참 좋은데 이쪽으로 좀 더 가야 좋습니다.
아이고, <laughs> 숨이 엄청 차네요. 능이버섯 보이면 열도록 하겠습니다. 30분이 지났지만 아직 능이버섯 보지는 못했습니다. 다른 일반 버섯도 보여야 되는데 능이버섯 있는 곳에는 꼭 밀버섯이 많이 자생을 하거든요. 밀버섯도 전혀 보이지 않네요. 작년에는 여기 왔을 때 능이버섯이 참 많이도 보였는데 여기에 잣이 이렇게 떨어져 있네요. 잣이 떨어져 있고 전혀 안 보이네요. 사람들 다닌 흔적은 엄청 많아요. 작년에 제가 여기에 소문을 내서 그런지 벌써 이렇게 많이 다녀가셨네요. 이런 경사지에 다니면 숨이 많이 차요. 다른 버섯들도 안 보이죠? 이렇게 한번 보시면 안 보여요. 저기 보면 참나무가 이렇게 보이죠? 이런 주변에 능이버섯이 나오거든요. 요렇게 생긴대. 요렇게. 낙엽이 너무 많아도 능이버섯이 자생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가 자생지가 참 좋은데요. 없네요. 오늘도 실패를 할지 느낌이 그렇네요. 이렇게 보십시오. 사람들이 다닌 흔적이 이렇게 보이죠.
땀은 엄청나네요. 뭐 벌써 옷이 다 젖었습니다. 참 좋은 곳인데 안 보이네요. 능이버섯은 이렇게 멀리서도 잘 보이거든요. 근데 처음 산행하신 분들은 가까이 있어도 능이버섯을 잘 몰라봅니다. 얼룩얼룩해서. 저도 아는 동생한테 배워서 능이버섯을 알게 되었습니다. 능이버섯 따른 지는 2년 된 것 같네요. 그전에는 어디에 능이버섯이 나는지 반대로 다녔거든요. 반대로. <laughs> 햇빛 들어오는데 그런 쪽에만 다녔어요. 그 이후에 이제 아는 동생이 형님이 다니는 그런 곳에는 절대 능이버섯 안 나온다고 이렇게 산지에 같이 다니면서 자세하게 알려주더군요. 아, 벌써 이렇게 작년에 여기서 참 많이 봤는데 이런 나무가 많아야 돼요. 이런 나무가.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어쩐가 함안이나 저쪽에는 벌써 능이버섯이 10일 전에 나왔다고 하더군요. 근데 여기는 그런 것보다 조금 늦어요. 늦어서 이제 이때쯤 되면 나올 것 같아서 오늘이 9월 16일입니다. 9월 16일인데 작년하고 날짜가 조금 틀려요. 그래서 그런지 여기도 능이버섯이 참 많이 나오는 곳인데요. 이런 자리가 능이버섯 나오는 그런 자리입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런 자리가 능이버섯 나오는 자리예요. 여기 줄렁이가 많았어요. 많았고 오늘 조금 기대를 하고 왔는데 <laughs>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일반 버섯 이제 처음 보네요. 어떤 버섯인지 모르지만 이렇게 생긴 버섯이 여기서 처음 보게 되네요. 이 주변이 정말 많이 나왔어요. 여기서. 이 버섯은 어딘가에서 이렇게 본 듯한데요. 독버섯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채취할 마음은 없고요. 아무리 사람들이 다 따간다 해도 한두 개는 남아 있거든요. 이제 막 자라는 능이버섯도 있고, 좋은 능이버섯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능이버섯이 없을 수가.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런 자리 능이버섯이 나는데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여기 보면 졸참나무가 이렇게 많이 보이죠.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 이런 곳인데 이제 햇빛이 앞산에는 보면 햇빛이 이렇게 비치잖아요. 저기 보면 이렇게 그 반대쪽이에요. 반대쪽. 아, 여기까지 오려면 1시간 정도 걸려요. 여기까지 오려면. 이런 자리가 정말 좋은 자리예요. 이런 자리가. 동네 분들에게 약속은 했는데, 아이고, <laughs> 이런 자리 보이시죠? 아, 여기도 자리가 좋지만 또 다른 곳으로 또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서 봤는데 하얗게 보이길래 무슨 버섯인지 이렇게 올라와 봤습니다. 그런데 이런 버섯은 처음 보네요. 이렇게 생긴 버섯. 무슨 버섯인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탱글탱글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보기만 하고 가겠습니다. 아, 여기도 기대를 많이 하고 왔는데 없어요. 올해는 능이버섯을 못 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자꾸만 이상한 버섯만 보이고 <laughs> 자꾸만 이렇게 이런 버섯만 보이고 능이는 안 보이네요. 지금 제가 능선을 한 3개 정도 이렇게 넘었어요. 넘었는데 저 위에는 또 무슨 빨간 버섯이 보이네요. 방금 전에 봤던 그 버섯 같아요. 이름은 모르지만 저기 보이시죠? 저기. 아우, 쌀이버섯도 안 보이고. 여기 한번 보십시오. 조금 전에 봤던 이런 버섯만 보이고 그러네요. 능이가 없으면 쌀이버섯이라도 좀 채취하면 좋은데, 정말 너무 이렇게 경사지라서 다니기가 굉장히 불편해요. 저기 쌀이버섯이 보이는데 말라 있는 듯 합니다. 작네요. 이제서. 이렇게 보니까 끝이 이렇게 말라 있네요. 이렇게 옆에는 작은 쌀이가 이렇게 올라오고요. 이런 버섯이 보이면 능이버섯이 꼭 보이거든요. 오, 정말 이럴 수가. 방금 봤던 버섯하고 비슷한데 색깔이 좀 다르네요.
산에도 자주 다녀야 체력도 좋아지고 그렇습니다. 능선을 5개 넘고 이곳에 와봤습니다. 여기도 전혀 없네요. 여기서도 많이 봤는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아무리 사람이 많이 다녀도 보이거든요. 그런데 아직 능이버섯이 나올 때가 아닌지 이 주변에도 많이 보였거든요. 여기 돌 보이시죠? 요 돌 주변에도 여기 이쪽은 없어요, 없어. 제가 어디에서 채취했는지 다 기억을 하거든요. 돌아가면 큰 바위가 있어요. 저 보이시죠? 여기 주변에서도 많이 보였는데 이제는 체력 소모가 너무 많이 되네요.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보이시죠? 저쪽에. 저기서도 많이 봤는데, 아, 이럴 수가 있을까요? 여기 보십시오. 여기서도 많이 나왔어요. 여기서도 많이 나왔고, 여기서 능이버섯을 따고 능이버섯이 떼굴떼굴 떼굴떼굴 굴러가는 바람에 저 밑에 보이시죠? 몇 개가 굴러갔는데 두 개는 찾고 나머지는 찾지 못한 그럴 때도 있었습니다. <laughs> 아, 정말 이럴 수가 있을까요? <laughs> 뭐가 좀 보여야 그래도 힘이 나고 그러는데 이렇게 안 보이면 힘이 쭉 빠져요. 아, 정말 없네. 정말 없어. 아, 왜 이럴까. 여기에서도 많이 보였고요. 또 여기 <clears throat> 주변에서도 많이 보였어요.
능이버섯도 시기가 있어요. 뭐 늦가을까지 나긴 하지만 요즘에는 그래요. 워낙 뭐 사람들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다녀도 빠지거든요. 올해는 능이버섯 못 볼 것 같습니다. 이제 자꾸 하소연하는 것 같아서 죄송하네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능이버섯 보러 왔다가 이런 버섯이 가끔 보이더군요. 조금 자라면 이렇게 변하나 봅니다. 어린 버섯인데요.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